존경하는 23만 중구민 여러분, 그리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정자치위원회 김석환 의원입니다. 대전 교육을 논할 때 흔히 서구 동저라는 표현을 씁니다. 서구와 유성구는 우수 학군 이미지와 풍부한 학원 인프라, 학부모의 사회 경제적 자본을 기반으로 교육 경쟁력을 유지하는 반면 중구와 동구 등 원도심은 학력 인구 감소, 사교육 접근성 부족, 교육 만족도 저하라는 구조적 악순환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중구는 대전의 역사와 문화의 중심지임에도 불구하고 교육 경쟁력이 지속적으로 후퇴하고 있습니다. 학원 수는 서부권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고 사교육 참여율 역시 현저히 낮습니다. 학생들의 교육 불만족 응답률은 서부권의 3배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의 문제가 아닙니다. 곧 학부모의 이주, 인구 유출, 지역 공동체 붕괴로 이어지는 심각한 구조적 문제이며 나아가 지역 소멸로 직결될 수 있는 중대한 위기입니다. 물론 교육은 교육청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러나 원도심의 특수한 문제는 교육청의 획일적 정책만으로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제는 지방자치단체인 우리 중구가 지역 맞춤형 교육 지원의 주체로 나서야 합니다. 첫째, 공공형 교육 인프라 확충입니다. 학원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 공공형 돌봄, 학습센터를 설치하고 온라인, 오프라인 융합형 영어 독서, AI 학습 공간을 마련하여 생활권 가까이에서 교육 복지를 실현해야 합니다. 둘째, 지역 자원 활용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중구의 역사 문화 자원을 기반으로 한 예술, 역사교육, 역사 중심 교육, 대전권 대학과 연계한 멘토링, 진로 체험 확대를 통해 중구만의 특화 교육 모델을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교육복지 강화입니다. 저소득층 학생에게 교육비 바우처와 디지털 기기를 지원하고 학부모 대상 자녀 학습 지원 교육을 확대하여 가정 배경에 따른 학습 격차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넷째, 협력 플랫폼 구축입니다. 중구 교육혁신지구 모델을 도입하여 교육청과 협력하고 장기적 교육격차 해소 로드맵을 수립하는 거버넌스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중구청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오늘 본 의원은 특히 복지와 교육을 결합한 중구형 대표 모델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걸음 10분 AI 작은 영어 도서관입니다. 현재 관내 49개의 작은 도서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공간들을 생활권 가까이에서 AI 기반 영어학습 특화관으로 전환하여 수준 진단과 맞춤형 추천, 원서, 전자책, 오디오북을 통한 읽기, 듣기, 말하기 통합학습을 제공한다면 아이들에게 획기적 교육 기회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시범 도입 지역은 다음과 같이 선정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인구 증가가 늘고 있는 은행 선화동 지역, 그리고 도서관의 모범 사례로 일컬어지는 목동 마미뜰 도서관, 그리고 신규 행정복지센터 건립이 예상되거나 지어진 대사동, 태평 1동, 석교동 이들 지역입니다. 이들 지역을 중심으로 시범 사업을 추진한다면 단기간 내 가시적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타 지자체 사례를 보니 예산은 약 1,000여만 원 수준으로 충분하며 기부 및 외부 지원을 연계하면 구체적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또한 관리자, 코디네이터 상주를 통해 돌봄과 정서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하면 아이들은 매일 가까운 곳에서 안전하게 배우고 보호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여러 지자체가 AI 기반 영어 도서관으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대구 동구 영어 도서관 프로그램은 조기 마감될 정도로 수요가 높고 월평균 독서량은 2배 증가, 학부모 만족도는 80% 이상, 부산 동구는 AI 학습 프로그램 도입 후 학습 흥미와 만족도가 크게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타 지역에서 검증된 모델을 우리 중구에서도 충분히 벤치마킹할 수 있습니다. 이 정책은 단순한 교육복지를 넘어 기초학력 보장과 공교육 보안 강화, 사교육비 부담 경감과 교육복지 향상, 방과 후 돌봄 안전망 강화, 인구 정주 여건 개선 및 지역 소멸 대응 등 네 가지 성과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격차 해소는 단순한 학습권 보장이 아니라 중구의 생존 전략입니다. 아이들이 머물고 싶어하는 교육 환경이 마련될 때 부모는 남고 주민은 정주하며 지역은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이제 중구청이 교육의 주변인이 아니라 지역교육의 주체로 당당히 나서야 합니다. 그 첫걸음을 걸음 10분 AI 작은 영어 도서관에서 시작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